하나님의 명령으로 이새의 아들에게 기름을 붓기 위해 베들레헴에 도착한 사무엘. 도착하자마자 이새의 아들들에게 모두 모이라고 명령했고 곧 일곱 명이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들 중 아무도 택하지 않으셨습니다. 다 모인 게 맞느냐? 는 사무엘의 질문에 이새는 망설이며 대답했습니다. 막내가 있기는 한데 양을 지키느라 못 왔습니다. 이 말씀은 자칫 가볍게 넘길 수도 있지만 사실은 굉장히 심각한 사안입니다. 사무엘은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이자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듣는 자였습니다. 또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언약으로 성취된 민족이었기에 사무엘의 명령은 곧 하나님의 명령과 같았습니다. 심지어 사울왕조차 영적 지도자였던 사무엘의 말을 무시하지 못했습니다. 이런 자가 작은 집안인 이새의 아들들을 모두 모이라고 명령했다면 한 명도 예외 없이 반드시 모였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왜 이새는 이 중요한 순간에 막내 아들을 부르지 않았던 걸까요? 시편 오십일 장 오 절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이 말씀은 원죄를 의미할 수도 있지만 어머니와 다른 남자 사이에 다윗이 태어났을 가능성도 묵상해 볼 수 있습니다. 어쩌면 다윗의 출생 자체가 가족 안에서 외면받는 비극의 시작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이런 맥락으로 보면 여러 상황이 이해됩니다. 모든 집안에서 막내는 무조건 사랑받는 존재인데 사무엘이 부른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또 사무엘 같은 유명한 인물이 작은 마을에 왔다면 소문이 금방 퍼졌을 텐데 다윗은 아무것도 모른 채 양을 돌보고 있었습니다. 즉 평소에도 집에서 꽤나 떨어진 곳에서 양을 돌봤을 가능성이 큽니다. 멀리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부르기 귀찮았던 것이죠. 이렇게 다윗이 멀리 떨어진 곳에서 양을 돌본 것이 사실이라면 아무리 양을 열심히 돌봤어도 가족들이 알기는 어려웠을 것입니다. 특히 곰과 사자가 새끼 양을 물어갔어도 쫓아가서 도로 찾아왔다는 얘기는 해봤자 믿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문제는 이런 상황을 견디고 있던 다윗은 인생에서 가장 예민한 시기인 십 대 청소년이었습니다. 가족들에게 반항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시기였죠. 또한 가족들의 무관심과 무시, 하대를 받았다면 다윗 자신도 본인을 특별하지 않게 생각하기도 쉬웠을 것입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다윗이 목동 시절에 지은 것이라 추정되는 시편 팔 편, 십구 편, 이십삼 편을 보면 하나님께서 자신을 얼마나 귀하게 만드셨는지 알고 있었고 하나님의 사랑을 항상 묵상했으며 하나님께서 자신과 함께 하심을 확신했습니다. 또 다윗은 양 돌보는 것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가 자신의 열심을 알아주지 않아도 아버지의 재산인 양떼를 한 마리 한 마리 소중하게 돌봤고 곰과 사자가 새끼 양을 물어갈 때 곧바로 쫓아가 도로 찾아왔습니다. 이때 했던 물맷돌 훈련은 훗날 골리앗을 상대할 때 큰 승리를 안겨다주는 밑거름이 되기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다윗을 위해 이스라엘에서 유명하고 존귀하며 고귀한 자인 사무엘을 작은 시골인 베들레헴까지 보내셔서 가족들 중 가장 낮은 자였던 다윗을 가장 높은 자로 세우셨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다윗처럼 부모님께 버림받았나요? 혹은 사람들에게 따돌림 당하고 계신가요? 혹은 회사에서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알아주지 않나요? 아무리 발버둥쳐도 이 환경에서 벗어날 수 없다고 생각하셨나요? 그렇다면 친히 나의 비천한 곳까지 오셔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은 나의 겉모습을 보고 쉽게 판단하고 정의하며 수군수군대고 손가락질 할 수 있으나 그들은 나의 인생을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오히려 넘어지게 할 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나의 속사람을 보시고 나의 열심, 나의 어려움, 나의 외로움을 모두 알아주시는 분입니다. 또한 나를 비천한 곳에서 끌어내셔서 높은 자리에 세우실 수 있는 분입니다. 이러한 하나님께 소망을 둔다면 사람들의 판단, 비난, 오해 등에도 흔들리지 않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포스트 다윗, 바로 지금 내가 되기로 결단해보세요. 다윗처럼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로 하나님께 인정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